어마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는 세계 3대 장수식품인 양배추에 대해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아주 건강해지고 날씬해지는 레시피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뻔하지 않은 건강 상식과 병을 고치고 건강해지는 음식 레시피까지 한 큐에 알려드리는 건강 레시피의 단율입니다. 양배추는 올리브 요구르트와 함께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3대 장수식품입니다. 지난번 아침 공복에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에서 양배추도 소개해드렸었죠. 공복에 양배추를 먹으면 위의 염증, 위궤양, 장염 등을 완화시켜주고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를 해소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했었어요. 위장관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U 성분이 풍부해서 손상된 위점막을 보호하고 적절한 포만감도 준다고 했는데, 여기서 비타민 A, B, C, D, E, K 등은 많이 들어봤는데 비타민 U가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U는 궤양이라는 ulcer라는 말에서 온 것입니다. 영어에서 위에 있는 궤양 염증을 치료한다고 해서 비타민 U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그만큼 양배추가 위장 기능을 개선하는지에 대한 여부에 대해 현대과학이나 영양학적으로도 확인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비타민, 미네랄, 무기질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비타민 C, 비타민 K, 엽산이 들어있고 섬유질도 풍부한데요. 사실 웬만한 채소는 거의 다 그렇습니다. 양배추가 특징적인 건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성분 때문입니다. SMM이라는 성분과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입니다. SMM은 소위 비타민 U라고 알려져 왔는데요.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되는 것을 확인한 연구들도 있습니다. 속이 쓰리거나 불편하고 입이 헐거나 상처가 났을 때, 약이나 커피로 속이 쓰릴 때도 부담 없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배추는 약이 아니라 음식이니까 부담 없이요. 상처를 빨리 낫게 하고 염증을 줄여주고 몸이 녹슬고 산화하는 것도 줄여주면서 속을 편하게 해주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양배추. 국립암연구소에서 십자화과 채소에 글루코시놀레이트가 함유되어 있으며 이들이 분해되어 암을 예방하는 활동을 하는 화합물을 형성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뮤니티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양배추가 소화되는 과정에서 암을 예방하는 화학물질이 생성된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심혈관 개선과 염증 감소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호주 에디스 코완 대학의 로런 블랙켄호스트 교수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십자화과 채소를 많이 섭취할수록 혈관 질환이 덜 발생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 중요한 부분입니다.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고 들어있는데요. 설포라판은 항암, 항산화, 항염증에 좋은데요. 이 설포라판은 가열하면 파괴가 잘 된다고 합니다. 물론 건강에 좋은 양배추 쪄서도 먹고 삶아서도 먹고 볶아서도 먹고 많은 레시피가 있는데요. 채 썰어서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자화과 채소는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는 옥살산염이 많이 들어있어 생식을 피하는 게 좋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가열하거나 발효하면 옥살산염이 크게 줄어든다고 하여 오늘은 초간단 발효 방식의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물에 닿지 않게 해서 가볍게 찌는 거나 가볍게 볶는 것은 괜찮다고 합니다. 양배추가 너무 물러질 때까지, 흐물흐물 거릴 때까지 볶지 말아주세요. 찌는 것도 물에 닿으면 안 되기에 삶으면 안 되고 채반에 올려 수증기로 쪄야 합니다. 물에도 오래 담궈두지 마세요. 비타민 U가 빠져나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 U와 설포라판은 140도 이하에서는 거의 분해가 안 된다고 합니다. 수증기로 찌는 것은 140도가 거의 넘지 않기 때문에 수증기로 찌면 생으로 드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도한 섬유질 섭취는 가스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양배추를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뭐든지 아무리 좋은 음식도 점차적으로 늘리며 무리하지 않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라페? 라페가 뭐지? 생소하실 수 있어요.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양배추 당근 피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맛있게 입맛을 돋우면서 샐러드로도 즐길 수 있는 라페. 요즘 레스토랑 가면 고급스럽게 많이 나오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몸에 좋은 양배추와 당근을 생으로 먹을 수 있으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고 항암에도 좋고 몸 건강에도 좋아지고 눈도 맑아지고 뱃살도 쭉쭉 빠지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거의 다 집에 있는 재료들일 거예요. 없는 재료들은 사놓으시면 자주 드시게 될 테니 걱정 마세요. 첫 번째로 당근과 양배추는 얇게 채 썰어줍니다. 당근은 껍질에 영양이 많으니 껍질 벗기지 말고 그대로 사용할게요. 볼에 채 썬 당근과 양배추를 담고 소금 2큰술, 꿀 2큰술, 레몬즙 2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새콤달콤하게 초절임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대로 상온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절여줍니다. 양배추와 당근의 숨이 살짝 죽었는데요. 이때 물이 나오는데 버리지 마세요. 양배추와 당근의 좋은 성분이 여기에 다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whole grain 머스타드 2큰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3큰술, 후추 약간 넣고 잘 어우러지도록 버무려주세요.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만든 라페는 냉장 보관해서 2주 내로 드시면 됩니다. 맛이 잘 배도록 냉장고에 넣고 반나절 숙성시켜 줄게요.
맛있는 양배추 당근 라페 완성입니다. 오늘은 양배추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레시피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매주마다 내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건강 상식과 레시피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건강 레시피의 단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